삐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이번에 시작하거나 복귀할 만한 모바일게임 추천입니다. 이제 다음 주면 설날이기 때문에 다양한 게임들에서 본격적으로 여러 이벤트를 진행하는 모습이었는데요. 이럴 때 많은 보상도 받으면서 시작 및 복귀하면 좋을 것 같았으니 오늘 소개하는 게임들 중 하나를 골라 즐겨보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이번에 시작하거나 복귀할 만한 모바일 게임은 무엇이 있을지 지금부터 함께 살펴볼까요? 첫 번째는 붕괴 스타레일입니다. 만화 같은 비주얼과 화려한 스킬 연출을 보여주고 있는 턴제 RPG 장르의 게임으로 지난 15일에 3.0 버전 업데이트를 진행했기 때문에 이번에 시작하거나 복귀해보기 좋은 타이밍이 온 작품인데요. 게임은 개발사 특유의 카툰풍 그래픽으로 표현된 퀄리티 좋은 비주얼과 4명의 캐릭터를 팀으로 편성해 화려한 연출을 볼 수 있는 턴제 전투를 체험할 수 있으며 일반 공격 스킬 필살기를 활용해 적의 약점 속성을 공략하는 등의 전략적인 전투를 보여주고 있고 매력적인 캐릭터 및 세계관을 비롯해 멋지게 만들어진 맵을 탐색하면서 여러가지 컨텐츠도 즐길 수 있는 등 다양한 장점들을 보여주고 있어 많은 인기를 끌고 있는 작품이었습니다. 최근에는 3.0 버전 재창기의 개선과 업데이트가 진행되며 신규 개척 임무 엠포리어스 불을 쫓는 낙목의 영웅기가 추가되었고 신규 캐릭터인 더 헤르타와 아글라이아 및 개척자의 기억얼음 버전을 비롯해 신규 광추 7종과 신규 필드 5종도 업데이트되었으며 이번 3.0 버전 업데이트를 기념한 겨울이 가고 찾아온 봄 이벤트를 완료하면 마치세븐의 코스튬을 받을 수 있다거나 로그인 이벤트를 통해 총 20장의 소환권 및 유물 초기화권도 주고 있었고 이번 업데이트 전반부에는 영사 비소 제이드의 복각이 진행되고 후반부에는 부트일 로빈 을랑의 복각 이벤트도 진행된다 하며 시스템 최적화와 신규 아이템인 소원 레진과 변수 주사위를 통해 캐릭터 육성도 더 편해졌기 때문에 이번에 시작하거나 복귀하기에 좋은 모습이었으니 턴제 방식의 RPG 게임을 좋아하시는 분들이나 이번 3.0 버전으로 시작하거나 복귀해보실 분들은 붕괴 스타레일을 즐겨보시길 바랍니다. 두 번째는 오버로드 나자릭의 왕입니다. 애니메이션 오버로드의 IP를 사용한 턴제 RPG 장르의 신작 게임으로 지난 15일에 오픈하면서 여러 이벤트도 진행 중이기 때문에 이번에 시작하기 좋은 타이밍의 작품인데요. 게임은 원작의 주인공인 아인즈 올 고운이 되어 기존 스토리를 따라가는 이야기를 게임만의 그래픽과 연출을 통해 감상할 수 있어 원작 팬분들이나 오버로드를 잘 모르는 유저분들도 즐길 수 있는 모습이었으며 주인공을 제외한 4명의 캐릭터를 수집하고 팀으로 편성한 뒤 2개의 기술과 필살기를 사용해 싸우는 턴제 전투에서는 화려한 스킬 연출도 보여주고 있고 레벨 장신구 스킬 성급 강화 같은 여러가지 육성 요소와 캐릭터의 외형을 바꿀 수 있는 코스튬 등의 요소도 존재하기 때문에 업데이트만 잘 진행된다면 꽤 오래 플레이가 가능해 보이는 게임이었습니다. 또한 원작의 이야기를 따라가는 메인 스토리는 풀더빙이 되어 있다거나 게임만의 서브 스토리를 통해 색다른 내용도 볼 수 있었고 오픈 초지만 모험 던전 이세계의 여행 등 컨텐츠도 여럿 존재해 일단 오버로드를 좋아하는 분들에게는 관심을 받는 모습이었는데요. 현재는 오픈을 기념해 사전 예약 보상으로 모든 유저에게 다양한 재화와 뽑기권을 비롯한 수영복 컨셉인 알베도의 썸머 팬텀 코스튬을 주고 있었고 총 1000회 뽑기 이벤트로 매일 30에서 50장의 소환권도 지급해주고 있어 이번에 시작하기에 좋은 타이밍이었으니 원작인 오버로드를 좋아하시는 분들이나 턴제 RPG 게임을 선호하시는 분들은 오버로드 나자릭의 왕을 즐겨보시길 바랍니다.
세 번째는 메이플스토리 M입니다. PC 버전의 메이플스토리를 원작으로 한 MMORPG 장르의 게임으로 최근 신규 캐릭터 라라가 추가되면서 여러 이벤트가 진행 중이기 때문에 이번에 시작하거나 복귀하기 좋은 타이밍의 작품인데요. 게임은 원작과 거의 동일한 비주얼과 다양한 아이템을 이용해 캐릭터를 꾸미는 재미와 업데이트가 빠른 편은 아니지만 꾸준하게 추가되고 있는 신규 지역 직업 레이드를 비롯한 귀여운 캐릭터를 육성하는 재미를 잘 표현하고 있어 긴 시간 동안 많은 매니아층을 유지하고 있는 모습이었습니다. 또한 화려한 스킬 이펙트와 다양한 보스를 공략하는 재미부터 자동 길찾기나 자동 사냥 등으로 인해 육성 피로도가 원작에 비해 비교적 낮다는 점 등 모바일 버전만의 장점도 보여주고 있는 작품이었는데요. 지난 16일에는 마법사 직업군의 신규 캐릭터 낭만풍수사 라라가 추가되며 새로운 지역인 나린과 나린 지역 스타일의 마이홈 신규 테마가 업데이트되었고 루시드 더스크 아칸 윌 지날라의 보스 싱글 모드와 보스 누적 클리어 보상이 추가되었다거나 아케인 심볼 포스필드 UI 거래소 등 다양한 개선도 이루어졌으며 이번 신규 캐릭터 추가를 기념해 슈퍼버닝 이벤트와 레벨 달성 이벤트 및 라라 전용 일주일 출석 이벤트를 비롯해 다가오는 설날을 기념한 미션 달성 이벤트 이외에도 굉장히 많은 이벤트가 진행 중이라 보상도 잔뜩 받을 수 있어 지금 시작하거나 복귀하기에 좋은 모습이었으니 귀여운 비주얼의 MMORPG 게임을 찾으시는 분들이나 이번 신규 캐릭터 라라가 궁금하신 분들은 메이플스토리 M을 즐겨보시길 바랍니다. 네 번째는 발할라 서바이벌입니다. 카카오게임즈의 오딘 발할라 라이징 개발사에서 제작한 신작 hack and slash 방식의 로그라이크 게임으로 지난 21일 정식 서비스를 시작했기 때문에 이번에 오픈런으로 즐겨보기 좋은 타이밍의 작품인데요. 게임은 오딘과 동일하게 북유럽 신화를 배경으로 로키에게 납치된 여왕을 구출하는 내용을 그리고 있으며 warrior sorceress rogue 중 하나를 선택한 뒤 스테이지에서 등장하는 많은 적들과 싸우면서 경험치 보석을 모아 레벨을 올리고 레벨이 오르면 무작위로 제시되는 3개의 스킬 중 하나를 골라 배우거나 이미 배운 스킬을 강화하는 익숙한 뱀파이어 서바이벌 같은 진행 방식의 작품이었습니다. 또한 top view 시점에서 보여지는 퀄리티 높은 그래픽이나 스테이지마다 플레이 타임이 10분 정도로 길지도 짧지도 않기 때문에 몰입감 있게 집중해서 즐길 수 있었으며 강력한 보스와 싸우는 요소나 장비도 재질을 골라 파밍해야 하고 옵션 이동 같은 시스템도 있기 때문에 스킬이나 장비를 맞춰나가는 재미도 있었는데요. 이외에도 한 손으로 어디서든 가볍게 즐길 수 있는 세로형 화면이라는 점 등 여러가지 특징으로 인해 시간 때우기용으로 괜찮은 느낌의 신작이었습니다. 다만 비슷한 게임이 워낙 많고 취향이 갈리는 장르라는 점이나 많은 몬스터가 등장하는데 언리얼 엔진 5로 제작되었기 때문에 스마트폰 사양을 많이 탄다는 점 등 여러 단점도 있어 과연 성공할 수 있을지는 지켜봐야 할 것 같았는데요. 최근에는 사전 예약 500만 달성 기념으로 다이아 3000개와 15만 골드 및 무기 소환권과 보석 소환권 등을 주고 있었고 오픈을 기념한 여러 이벤트가 진행 중이라 이번에 즐겨보기 좋은 신작 중 하나였으니 뱀서류 게임을 좋아하시는 분들이나 오딘 발할라 라이징 개발사의 신작이 궁금하신 분들은 발할라 서바이벌을 즐겨보시길 바랍니다. 다섯 번째는 그랜드 체이스 모바일입니다. PC 온라인 게임 그랜드 체이스의 정식 후속작으로 지난 21일 7주년 업데이트와 이벤트가 진행되며 많은 보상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이번에 시작하거나 복귀해보기 좋은 타이밍의 작품인데요. 게임은 원작의 세계관에서 이어지는 스토리를 그리고 있으며 수호, 치유, 마법, 돌격 등 다른 클래스를 가진 캐릭터들을 팀으로 편성한 뒤 스테이지의 입장에 이동, 회피 스킬 등의 간단한 조작 방식과 파티 게이지를 모아 사용할 수 있는 파티 스킬이나 강력한 필살기를 활용해 자동 전투만이 아닌 조작하는 재미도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었고 추가 능력치와 더불어 전투도 도와주는 펫을 비롯해 레벨 특성 장비, 액세서리, 체이서 개방, 영혼각인 각성 등의 많은 육성 요소도 있어 오래 즐길 수 있는 게임이었습니다. 또한 화려한 스킬 연출과 다양한 컨셉의 아바타를 비롯한 길드원들과 함께하는 길드보스 및 30대 30으로 싸우는 길드전 등 여러가지 컨텐츠도 존재했는데요. 최근에는 서비스 7주년을 맞아 신규 스페셜 영웅 우노가 출시되었고 4주간 진행되는 전용 성장 지원 이벤트를 통해 최대 6초월과 25chaser 및 15 영웅 각인까지 성장시킬 수 있다거나 출석 이벤트를 통해 SS 등급의 영웅을 최대 7명까지 획득할 수 있고 특별 소환 이벤트로 580회의 무료 영웅 소환이 가능했으며 스페셜 아바타 패키지 선택권 1종을 비롯해 전직 익스프레스와 폭풍 성장 던전도 준비되어 있어 신규 및 복귀 유저분들도 강력한 영웅을 빠르게 만들 수 있었기 때문에 이번에 시작하거나 복귀해보기 좋은 타이밍이었으니 귀여운 비주얼의 RPG 게임을 좋아하시는 분들이나 매력적인 캐릭터들이 많은 게임을 선호하시는 분들은 그랜드 체이스 모바일을 즐겨보시길 바랍니다. 이외에도 다른 게임들의 업데이트와 이벤트 소식을 조금 더 알아보자면 우선 귀온엠에서는 다양한 업데이트 소식과 함께 오는 31일까지 경험치 획득량 2배와 설날을 기념한 미션을 완료하고 티켓과 윷을 얻은 뒤 빙고 챌린지와 윷놀이를 통해 사또가시나 강령 소환권 및 블루다이아 등의 보상을 받을 수 있고 설날 기념 특별 쿠폰도 제공하는 모습이었는데요. 다음으로 타워 오브 판타지에서는 4.6 버전 업데이트를 진행하며 신규 메인 스토리와 기간 한정 레플리카 네메시스 보이드가 추가되었고 업데이트를 기념해 접속하면 레드코어와 커스터마이징 쿠폰 및 요새 작전 장비 옵션 등을 받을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AFK 새로운 여정에서는 신규 시즌 겨울밤의 메아리가 시작되며 신규 지역 컨텐츠 영웅 등 많은 업데이트가 진행되었고 이를 기념해 신규 및 복귀 유저를 위한 one click 시스템으로 240레벨 및 장비까지 맞춰준다거나 최대 3만 개의 다이아와 소환권 550장 및 영웅 선택권과 전용 무기 강화재료 등 많은 보상을 주며 확률 사건 이후 떨어진 관심도를 다시 모으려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지금까지 이번에 시작하거나 복귀하기 좋은 모바일 게임을 알아보았습니다. 오늘 소개한 작품들 이외에도 지난 영상에서 소개한 게임들 중 아직 이벤트를 계속 진행하고 있는 작품들도 있었기 때문에 이전 영상을 안 보신 분들이라면 지금 위에 나오는 카드를 터치해 많은 이벤트와 업데이트 소식이 있는 다른 모바일 게임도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저는 이쯤에서 영상을 마치기로 하며 오늘의 영상이 재미있었거나 작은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도 꾹 눌러주세요. 영상을 제작하는데 많은 힘이 됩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끝! 있잖아, 구독은 누른 거 맞지? 다른 영상도 재미있는데 안 보고 갈 거야? 진짜 진짜 이거 안 볼 거야?